안녕하세요. 고향옥 얼큰순대국 본부장 윤태림입니다. 자, 오늘은 강동구청점 오픈 날인데 날씨가 너무 좋습니다. 이렇게 좋은 날씨처럼 저희 강동구청점 오픈 매출도 잘 나오길 기대하면서 일단 매장으로 한번 가보실게요. 아, 날씨가 많이 시원해졌습니다, 여러분. 이번 여름은 유난히도 덥고 그리고 또 굉장히 길었잖아요. 근데 아침 저녁으로 선선한 바람도 부-, 불어오고 저희 고향옥 얼큰순대국 이제 이제 시원한 바람 불면은 매출이 올라가기도 시작하고 그래서 좋은 날에 이제 오픈을 하고, 어, 일단 저희 매장 한번 보여드릴게요. 기존 영상하고 한번 비교해 보시면 굉장히 영업을 오래 한 호프집이었습니다. 고향 얼큰순대국을 새롭게 탈바꿈을 했는데 오늘 깨끗한 날씨처럼 매장도 되게 깨끗하게 잘 나온 것 같아요. 네, 그럼 들어가서 준비는 잘 돼 있는지 오픈날 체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오픈날 매장에 들어가서 음식을 한번 먹어보면 오픈 준비가 얼마나 돼 있고 또 컨디션 얼마나 좋은지를 확인할 수 있는데, 매장 한번 싹 둘러보고 저희 또 슈퍼바이저 분들 또 준비 잘하고 있는지, 점주님은 또 어떤 마음이신지 한번 들어가서 만나보도록 할게요. 들어가 보겠습니다. 어, 벌써 식사를 하시는 손님도 계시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픈 날인데 정주임 잡는 게 낫지 않아?
네. 바쁘면은 제가 들어가도.
뒤에서 그러면은 보고 있고, 사실 어제는 가오픈이라 오늘 전단지도 붙이고 정식 오픈이어가지고 보고 있다가 많이 꼬일 것 같으면 바로 그냥 바꿔.
네. 아, 예, 알겠습니다.
예, 어. 어제 홀에 계셨죠?
네.
어때요?
조금 큰 실수가 조금 있긴 했는데 음료수 드리고
조금? 음, 음, 음. 하루하루 달라질 거예요. 그래도 어제는 가오픈이어가지고 어, 오픈 때는 정신이 없습니다. 왜냐면 정신이 없을 수밖에 없어요. 교육은 저희 이제 매장에서 진행을 하고, 이제 오니, 오늘이 오픈 당일인데 어제 가오픈을 하긴 했어요. 근데 교육 받으실 때는 교육장에서는 이제 뭐 재료라든지 어떤 도구 같은 게 익숙해지셨을 거잖아요, 그 동선에. 근데 이 동선에 들어와서 일도 처음 하는데 이 공간에서 또 합도 처음 마치시기 때문에 오픈하는 정신이 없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저희 슈퍼바이저 팀장님뿐만 아니라 담당자가 들어와서 팀장님은 홀 좀 케어해 주시고 담당자는 주방을 케어하는데, 어제 또 가오픈 때 예상보다 매출이 굉장히 많이 나왔어요. 여기가 월세가 그렇게 높은 지역도 아니고 처음에 강동구청점 소개해드렸다시피 그렇게 굉장히 저희가 고매출을 예상했던 곳은 아닌데 점심시간 약간 지나고 가오픈을 진행을 했고 저녁에 일곱 시까지밖에 진행을 안 했음에도 불구하고 매출이 백오십 정도 나왔는데, 그 가오픈을 하기 위해서 준비한 재료들은 모두 다 소진이 됐고, 오늘 아침엔 또 신선한 재료들로 이제 손님들을 첫 오픈 날이니까 맞이하기 위해서 이제 세팅을 하는 과정에서 호흡이 잘 안 맞는 직원들끼리 모여 있기 때문에 조금 어수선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원활한 진행을 하기 위해서 슈퍼바이저 팀장님하고 팀원이 들어가 있으니까 큰 문제 없이 잘 오픈이 진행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직원분들 아침은 드셨어요?
아 진짜? 드셔야 될 텐데. 사장님, 홀 주임님한테 김밥이라도 한 줄씩 사와가지고, 밥을 안 먹으면 머리가 안 돌아가서 꼬여요. 그래서 김밥이라도 그냥 한 줄씩이라도 식사를 안 하시면 안 됩니다. 전략적으로라도 밥은 꼭 먹어야 되는 게, 왜냐면 두뇌 활동에 굉장히 중요한 영양소가 탄수화물이잖아요. 근데 이제 아침에 긴장한 상태에서는 모르는데 열두 시, 한 시 피크 타임에 바쁜 와중에 꼬이게 되면 이제 기억을 하시거나 이제 어 이걸 어떻게 해야 되겠다라는 거를 해야 되는데, 탄수화물이 안 들어가면 머리가 다 안 돌아가거든요. 아무리 바빠도 말씀을 드리는 게 전략적으로 식사는 꼭 하셔야 됩니다. 특히 오픈날 할 때는. 자, 그러면은 저희도 저도 이제 오픈날 세팅이 어떻게 되는지 확인을 해야 되니까, 정피디님 우리 식사 하나씩 시켜가지고 한번 먹으면서 어, 저, 저쪽, 저쪽 가서 네, 한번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피디 뭐, 뭐, 뭐 먹어볼래요?
저 얼큰 먹겠습니다.
얼큰? 그럼 저는 얼, 정피디가 얼큰을 먹으니까 순으로 해서 한번 또 세팅이 잘 돼 있나 맛있게 나오나 확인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가오픈 때 매출이 너무 많이 나와가지고 지금 정신이 없긴 한데, 그래도 이제 음식 상태는 제가 체크를 해야 되거든요. 반찬은 또 어떻게, 김치는 또 어떻게 잘 익혔는지 나오는 것도 한번 확인해보고, 이렇게 바쁜 와중에서도 또 테스트는 해야 돼요. 그래야 이제 부족한 게 있으면은 또 한번 짚어드리고 하니까, 준비 때문에 바쁘시긴 하지만 저의 소임을 다하기 위해서 또 주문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열무국수를 시작으로 강동구청점의 첫 식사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열무 되게 맛있게 잘 익었다. 음, 시원하다. 저희 순댓국은 그냥 먹어도 육수가 좋아가지고 그냥 드셔도 맛있어요. 나 국물 한 번만 먹어볼게.
네.
어때?
오.
이게 재료들만의 그 신선한 게 탁탁 올라오지 않아?
네.
얘도 한번 먹어봐. 얘 맛이 깨끗하지 않아? 그리고 얼큰도 항상 오픈 첫 가게 오면은 제가 말씀드리는 게, 첫날 오픈할 때 첫 끼를 내가 항상 먹으면 항상 이 느낌이 나는데, 이거를 계속 유지하셔야 된다고 나는 생각해. 이 맛을. 어. 재료들이 다 신선하고. 예. 이 맛이 최고의 맛이거든. 근데 이게 계속 나면은 진짜 실력도 있지만 진짜 지금 색깔이 때깔도 그렇고 나와야 되는 색깔 그대로 나왔고 맛도 두 개 다 봤는데, 그리고 어제도 제가 예, 예상한 것보다 매출 너무 많이 나와서 너무 기분 좋고, 저는 가오픈 때 한 오십 정도 나오고 오픈 때 안정적으로 백만 넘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했어요. 솔직히 월세도 있고 뭐 했을 때. 근데 매출이 너무 많이 나왔어. 그게 좀 걱정되긴 하지만 매출 잘 나오면 좋잖아요. 어, 손님 계속 오시네 아침부터. 오셨다. 김밥 사오셨다. 아까 말씀드린 거 김밥 한두 개라도 드셔야 돼. 저렇게 아침 꼭 드셔야 돼. 바로바로 수용이 가능, 다 들어주시는 이 열린 마음이 있는 게, 내가 아까 말씀드렸잖아. 지금 내가 아, 아까 아침에 들어가서 전략적으로라도 김밥이라도 한 줄씩 사와가지고 지금 드셔야 된다. 탄수화물 채우셔야 된다. 바로 나가서 바로 사오셨어. 그러니까 뭐 굳이 아침 먹어야 돼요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어. 바빠 죽겠는데 김밥 먹을 시간에 뭐 세팅 한 줄 더 하고 야채 하나 더 다듬어야지 하실 수 있어. 근데 우리가 여태까지 데이터가 있잖아. 여태까지 오픈하면서, 그리고 나도 매장을 운영하기 때문에 아침을 먹었을 때 컨디션하고 안 먹었을 때 컨디션. 근데 안 먹었는데 손님 들이닥쳤는데 꼬이었을 때 멘탈 나가거든.
맞아요, 맞아요. 괜히 짜증나고.
아, 맞아.
저도 알바할 때 밥 주면 일단 행복해요.
음. 맞아. 탄수화물의 힘이거든. 아, 근데 저렇게 피드백 빨리빨리 잘 내주시고 하시니까 얼마나 기분이 좋아. 아, 좋다. 너무 좋다.
진짜 맛있어요.
그래, 이렇게 잘 따라주시면 진짜 내가 가게 앞에서 전단지 들고 나눠드리고 싶은 정도의 마음이라니까. 왜냐면 손님이 오셨을 때 단점으로 기억될 게 하나도 없거든 지금. 뭔 아침부터 순댓국을 이렇게 먹냐 하시겠지만, 아, 이 맛을 전달해야 되는데.
밥도 딱 국밥이랑 어울리고. 네, 네.
아, 나 지금 그 말 하려고 그래서. 딱 국밥에 최적화된 밥이야.
맞아요, 맞아요.
그지? 이게 밥이요. 국밥집은요, 일반 밥집하고 똑같이 밥을 하시면 안 돼요. 왜냐면 밥을 말아 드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쌀의 탄탄한 그 느낌이 살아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 레시피대로 물 높이도 잡는 것도 일반 밥하고 좀 다르고 시간도 좀 달라요. 이렇게 마, 말아서 드셨을 때 일반 밥의 식감이 나오는 게 최상의 국밥집의 밥입니다. 어제 매출도 잘 나왔고 오늘도 아침에 손님들 계속 들어오시면서도 걱정했는데 기분이 너무 좋은 게 뭔가 하나 미흡할 수 있거든. <laughs> 근데 지금 일단은 모든 게 완벽해. 다 채웠어. 뭐가 부족해. 아, 이러면 걱정이 없는 거야. 셀프바 너무 깨끗했고 매장 안에 쾌적했고 들어오자마자. 그리고 아까 주임님 교육 잘 받으셔가지고 순 어떻게 먹어야 되는지 설명 완벽했고 얼큰 설명 완벽했고, 이번에 우리가 교육 좀 중점적으로 해서 진짜로 교육 열심히 진행하셨고 이런 게 다 이렇게 보이니까 어, 역시, 어, 티가 나.
어, 맞아요. 아, 네, 그러니까 티가 나는 것 같아요.
완전 달라.
그 인테리어도 사실 그때 되게 호프집이 어두컴컴하고 그랬었잖아요.
어,
어, 이런 분위기 나올 줄 몰랐어요.
그러니까 깨끗하게 잘 나왔어. 우리 실측할 때 화면 그 어두컴컴한 거 보여드렸죠.
맞아요.
나 진짜 걱정했거든. 근데 목공하고 화이트 톤에 이런 우리의 빨간색 포인트가 우리 얼큰 순댓국 안에 내부랑 잘 어울려.
네.
음, 깨끗하게 밥집 같은 느낌이 확 들면서 좋아. 지금 저희 아침 먹고 지금 열한 시 이십, 이십육 분 정도 됐거든요. 지금 벌써 거의 테이블은 팔십 퍼센트 정도 차 있고 손님들 들어오셔야 되니까 저 밖에 나가서 좀 찍을게요. 네. 어제 가오픈 때 매출이 좀 많이 나와가지고 오늘 점심도 기대할 만한 매출이 나올 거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아직 열두 시도 안 됐는데 테이블 거의 만석이고 십 분 정도 있으면은 웨이팅 걸릴 것 같거든요.
네.
지켜보고 있다가 손님들 불편하고 하시면은 제가 웨이팅도 좀 봐드리고, 조금 위험하다 싶으면은 저도 옷 벗고 바로 들어가서 서빙도 좀 도와드리고 하겠습니다. 자, 다른 데 한번 볼까 지금? 우리 지금 팔십 퍼센트 샀으니까 근처에 밥집들 한번. 감자탕집은 지금 한 테이블 있네. 여긴 순댓국집인데 한 테이블, 두 테이블 있고 콩나물국밥집 두 개.
어, 저 왜 이렇게 많아요? <laughs> 왜 이렇게 많아요?
<laughs> 근데 우리가 아까 먹었던 그 정도의 퀄리티 나오면 여기는 매출 오픈 매출 크게 안 흔들리고 쭉 연결될 수도 있어.
저 지금 푹 먹었을 걸 후회하고 있어요.
<laughs> 그래, 먹고 싶잖아. 계속 생각나고.
네.
근데 배부르게 먹고 나왔는데도 그 맛이 계속 떠오르는 거는 이거는 진짜 유지 잘하고 계신 거거든, 우리 레시피대로. 여기는 점심 메뉴로 갈비탕 하고 있는데 여기는 아직 없네, 손님이 하나도. 이게 좋은 거이자 좀 불안 요소이기는 해. 너무 많이 없는데 우리만 너무 있으면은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오픈빨에 대한 그것도 또 확인을 다 해봐야 되는 상황이거든. 어, 근데 우리 쪽으로, 우리 쪽, 다 우리 쪽 손님이야. 이거 저기 봐봐 지금.
봐봐, 우리 가게 지금 다 우리 가게 쪽으로 다 들어가시고. 어. 야, 큰일 났다. 걱정되는데 오늘 웨이팅 엄청 걸릴 것 같은데. 그 근처에 이제 농협이나 병원 같은 게 있으면 되게 좋은 게 뭐냐면, 일반 사무실 같은 경우에는 딱 정해져 있잖아. 거의 뭐 열한 시부터 밥 먹거나 아니면 뭐 열두 시 한 시간 먹는데, 이런 분들은 교대로 드시거든. 근데 그게 진짜 좋은 게 뭐냐면, 어차피 점심시간이 돼 있으면 맛있는 가게들은 손해를 봐요. 그런 경우에는 맛있는 음식점들이 혜택을 굉장히 많이 보지. 왜냐면 점심시간을 두 바퀴 도는 거거든. 그래서 근처에 저런 은행이라든지 큰 병원들이 있으면 굉장히 좋다. 어, 저 앞에 봐봐. 본격적인 점심시간이 시작되었는데 그럼 과연 웨이팅 걸려 있을까요? 제가 나오면서 목표 매출은 삼백을 향해 달려가 보자고 말씀을 드렸는데 과연 삼백을 돌파했는지 아니면 턱없이 모자란 금액으로 마감을 했는지 확인은 이 편에서 해주시기 바랍니다.